가슴운동 설명 영상이에요. 팔꿈치가 기준이 되면 안 되고 아령도 기준이 되면 안 됩니다. 가슴이 늘어나고 가슴이 수축되는 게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. 팔이 가슴과 붙는 느낌을 수축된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. 팔꿈치는 오히려 가슴과 떨어질수록 좋아요. 내려가면서 어깨가 머리 쪽으로 뜨는 현상이에요. 초보자들에게 대표적으로 일어나는 잘못된 각도이지만 중급자들에게도 자주 일어나곤 합니다. 팔꿈치가 돌면서 내려가도 안 돼요. 내회전으로요. 무게는 팔꿈치 바로 위에 있어야 됩니다. 흉곽을 들어 올려놓은 상태에서 밀고 내리고를 반복하셔야 됩니다. 흉추는 쓸수록 가동성이 더 잘 나옵니다. 지금 바로 안 나오더라도 숙달시키는 훈련이 가슴 운동에 함께 녹아 들어가야 됩니다. 팔꿈치가 바닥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내 몸 옆으로 멀어져야 합니다. 아령이 많이 내려갈수록 잘하는 건 결코 아니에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